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구절은요, 잠언 16장 32절입니다. 잠언 16장 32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입니다. 자, 여러분, 노하기를 더디한대요. 노, 그러니까 화죠, 화. 웬만해서 화를 잘 내지 않는다. 근데 노하기를 더디한다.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확 급작스럽게 분으로 치닫지 않고 뭐 하는 그런 것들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 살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보거나 관찰해 보면요, 화를 버럭 내는 것보다 화가 났음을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인지시키고 감정에 솔직하지만 감정이 이끄는 대로만 뭐 휩쓸려 가거나 파괴적인 방편으로 끌려가지 않는 사람이 정말 건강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이게 신앙이 있고 없고를 약간은 좀 떠난 개념이기도 하긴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볼 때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 아, 나 화 났어 지금. 너의 어떠함이 나를 굉장히 화나게 했어. 근데 그것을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인지시키고 또 화가 났음을 회피하거나 화가 난 감정을 뭉개거나 부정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직면하고 솔직하지만 또 그러한 화가 이끄는 감정대로만 파괴적인 방편으로 끌려가지 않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면은 아, 이 사람은 굉장히 정서적으로 건강하구나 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우리에게 굉장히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죠. 저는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이라는 건 절대로 뜬구름 잡는 소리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우리 현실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뭔가 어떤 환상적인 것, 어떠한 신비적인 것, 그 다음에 어떠한 뜬구름 잡는 쪽으로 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은 얼마나 중요한 부분입니까? 그리고 예수를 믿음에 있어서 저는 정서적으로 건강해지고 영적으로 성숙해지고 신앙이 자라는 이런 부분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은 절대로 도외시할 수 없다. 반드시 맞물려 돌아간다. 반드시 거치고 반드시 이런 부분들이 통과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더디기, 노하기를 더디하는 이러한 어떤 뭐 감정의 느린 빌드업, 저의 표현이에요. 느린 빌드업. 서서히 차곡차곡 조금 조금씩 빌드업 되어져 가는 이런 느린 빌드업은 내면에서의 보이지 않는 과정이죠.
맞죠? 그러나 그와 반대로 이 용사의 용맹, 용사의 용맹은 외부로 드러나는 어떠한 활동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용맹이라는 것도 이 용맹의 출처가 두려움에서 오는 용맹도 있고요. 혹은 분노에서, 혹은 어떠한 객기에서 오는 용맹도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어떠한 용맹을 드러내는 이 용사보다 낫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성을 빼앗는 자. 여러분, 이 성을 빼앗았대요. 이게 우리 개념에서는 그런가 하는데 옛날에 이 고대 시대에서 성을 빼앗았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전쟁을 이겼다는 뜻이죠. 그래서 전쟁에 이겨서 그 성을 함락하고, 성을 함락을 했으니까 당연히 그 성에 딸린 어떤 infrastructure라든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서 어떤 조공을 받고 하는 어떤 큰 경제적인 성취, 지금으로 치면 어떤 큰 경제적인 성취라든지 사업의 성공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큰 성취와 성공을 이루는 것, 큰 전쟁에서 승리를 해야 성을 빼앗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훨씬 낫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 성을 빼앗았는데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빼앗은 성은 도로 빼앗기거나 누군가에게는 언젠가 반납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노하기를 더디함이 아닌 급발진과 분기탱천으로 나가는 용사가 되어도 용맹을 발휘해도 필히 후회할 짓을 하고야 맙니다. 더디게 노함이 형성되어서 나가는 분은 분을 표현을 하고 발휘해도 절대로 후회할 짓을 하거나 돌이킬 수 없는 짓을 하지 않게 되겠죠. 그죠? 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플러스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내면의 속사람이 건강하고 제어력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외부적으로 용맹을 발휘하거나 외부적으로 용맹을 발휘하는 용사나 성을 탈취하는 사람보다 훨씬 낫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에서도 마찬가지고 인생의 어떤 이 원리, 여러분 이 신앙에서 하나님 말씀에서 찾아내는 어떤 원리나 이 공식이라는 게 세상의 어떠한 일에도 적용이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세상에서도 적용이 되죠. 그죠? 하나님의 어떠함인데 하나님의 어떠함이 세상보다 못하거나 세상에 먹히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세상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적용이 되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적용을 해서 어떠한 결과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이 항상 상위 개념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는 이걸 우선순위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상위 개념.
세상에서는 우선순위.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을 제대로 잘 해결을 하면은 그거보다 중요하지 않은, 그거보다 의미가 없는 일들은 자연스럽게 달라붙거나 혹여 그것이 무시되고 나랑 상관이 없이 가게 하더라도 나에게 어떠한 손해를 끼치거나 타격감을 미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에서도 어떤 상위 개념이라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똑같고 다 중요하고 뭐 하나 버릴 것이 없지만은 그래도 먼저 우선적으로 되어지는 어떤 말씀, 훨씬 더 중요한 개념을 나에게서 그것을 탑재를 하고 했을 때 상대적으로 그것보다는 조금 덜 중요해 보일 수도 있는 이러한 것들은 다 따라오고 자연스럽게 정립이 되어져 가는 것이죠. 이러한 상위 개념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그리고 누구나 모든 개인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사실 이 얘기를 하려고 이 영상을 제작을 하는 겁니다. 한 개인의 어떠함을 거쳐서 건강하게 자신의 범위와 범주를 알고 참여하고 관여를 하고 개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의 어떠함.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해요. 한 개인의 어떠함. 그러니까 이거는 한 개인의 어떠함에 해당되는 거, 소속이 되는 거는요. 저는 이렇게 봐요. 일단은 개인 플러스 가정인데, 가정에 있어서는 결혼을 한 사람, 독립한 사람은 그 새롭게 형성된 그 가정을 말하는 겁니다. 이전에 있었던 원가정이 아니에요. 개인과 가정의 어떠함을 맞닥뜨리지 않고 도외시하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변화나 성장을 건너뛰고 무엇에 개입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장기적 시각에서 건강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적인 문화가 있어요. 한국의 어떤 문화, 어떤 조직은 있는데 개인은 없는 이러한 문화권. 뭐 요새는요, 뭐 MZ세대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저도 MZ세대 들어봤는데 MZ세대들은 조직보다 개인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의 사생활이나 취미, 여가가 먼저이고 조직은 그 다음이다. 그거는 나중순이다. 라는 범주를 넘어서서 어떤 이 개인의 성장이라는 거, 개인의 성장을 도외시하고 조직이나 단체의 아젠다, 목표에만 올인하게 만드는 기독교 단체, 선교 단체 등등을 봅니다. 여러분, 이런 어떤 문화라는 거 발휘하는 힘이 굉장히 막강해요. 저도 운동을 하면서 체대를 거치고 군대를 제대를 하고 나면서 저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뼛속 가운데 스며든 어떠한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주관을 하는 행동 양태, 태도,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이 신앙이 들어가고 심지어 예수님을 만나 성령 체험을 하고 오랜 시간이 되었어도 문둥문둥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나오는 것들이 온전하게 성경적이고 성령에 입각해서 나갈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문화의 영향권이 사회 여러 영역으로 다 들어가서 발휘가 되는데 그것이 기독교 단체나 선교 단체 등등에서도 이런 것들이 나오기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나 던져보고 싶은 거죠. 사역자 시각에서 만약에 한 개인이 선교의 비전을 받고 열정이 붙고 어떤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했는데 개인의 성장이 받쳐주지 않을 때, 그리고 개인의 성장이 받쳐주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서 그러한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은요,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또 사역자 시각에서 만약에 한 개인이 어떤 소외된 자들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베풀면서 동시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떤 특화되어 있는 특정 단체를 통해서 이러한 비전이라든지 이러한 어떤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눈을 떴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소외된 자들이 독거노인이 될 수도 있고 노숙자가 될 수도 있고 여러 부류가 될 수 있어요. 그런 부류에게 그들에게 필요한 서비스와 도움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나가는 그러한 일, 그러한 단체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그러한 데 개입이 되었어요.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동시에 어떤 목회적인 케어, 목양적인 케어와 접근, 양육이 없게 되면 개인의 성장이나 개인의 변화가 받쳐주지 않으면서 동시에 그러한 단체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거나 단체에 편입이 되어지게 될 때, 그리고 그러한 환경으로, 그러한 흐름으로 오랜 장기간 동안 지속이 되어질 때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겠는가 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는 언젠가는 다 죽음을 맞이하겠죠. 그죠? 네. 언젠가 한 번은 제대로 죽게 될 겁니다. 그게 의학적인 죽음이든 순교의 형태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요. 근데 언젠가 한번 제대로 죽기 위해서도 날마다 죽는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날마다 죽는 훈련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을 때 정말 제대로 한 번에 죽어야 되는 이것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어떠한 아젠다가 되어지기 위해서라도 요것을 꾸준히 기복 없이 무리 없이 장시간 해낼 수 있기 위해서라도 다른 요소들의 덧받침, 다른 요소들의 어떤 서포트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깊게 파기 위해서라도 넓게 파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신앙이 정말로 잘 자라난다라는 것이 여러 시각에서 여러 방향에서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신앙이 정말 잘 자라나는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여러 가치들을 어떤 건 버리고 어떤 건 취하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다 도외시하지 않고 받아들이면서 그것들이 절묘한 균형 가운데 기울어진 운동장이 아니라 평평한 운동장에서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놓치지 않는 구조 가운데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바른, 또 성경적으로 바르게 입각한 단체의 방향성과 아젠다의 성취에 있어서도 개인의 어떠함을 저버리거나 도외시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각종 단체들은요, 여전히 개인의 어떠함에 그 어떤 각종 단체들의 어떤 역량이나 구조가 그 여력이 개인의 어떠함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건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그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성경적이지 않느냐? 아니요, 성경적입니다. 맞습니다. 맞는 일을 하고 맞는 얘기를 하고 맞는 방향성을 제시를 합니다. 그러나 그 각종 단체들이 어떤 가지고 있는 리소스나 어떤 여력이 개인의 어떠함에 미치지 못해요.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목양적인 케어라든지 영적인 성장이라든지 개인의 변화, 이것을 도외시하거나 이것을 뭉개거나 무시하고 단체의 방향성과 아젠다에만 끌어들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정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어떠한 성격적으로 캐릭터 자체가 센 사람들만 살아남거나 아니면 뭐 우리만 특별하다라는 무언의 분위기가 형성되거나 혹은 그러한 분위기가 지배적이거나 아니면 훗날에 어떠한 변질을 경험을 하거나 혹은 또 변질을 일으키거나 또 단체의 어떠함을 위해 개인을 강제 희생 혹은 강제 헌신 혹은 조종 등등의 혹은 세뇌 등등의 어떠한 영적 학대나 그 밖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여러 부작용들이 여기저기서 터지게 됩니다. 제가 말하는 부작용은 단숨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십수년에 걸쳐서 진행이 된 다음에 탈탈 털리고 나서 뭐 헌신했다가 헌신짝이 되고, 정말로 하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에게는 복음의 문이 완전히 가로막히게 되고, 속된 말로 남 좋은 일은 다 했는데 본인은 이상해지거나 만명을 살려놓고 본인은 지옥을 가게 되거나, 이러한 아주 최악의 경우에는요, 이러한 일들까지도 나게 되어지는 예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실제적인 사례들을 단체들이나 어떠한 기관들이 이야기하지 않아요. 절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단숨에 이건 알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개인 그리고 가정의 어떠함을 도외시하고 단체의 아젠다로 찍어 눌러서 여기에 강제 아닌 강제 헌신을 시킬 때 벌어질 수 있는 온갖 부작용들은요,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들 그거 이상으로도 여러 가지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기관들이나 단체들은 그걸 얘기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기관들이나 단체들이 뭐 이단이고 잘못됐고 성경적이지 않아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 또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아요.
자, 여러분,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번 취사 선택을 해보세요. 여러분 10,000명을 살리고 지옥으로 가겠습니까? 아니면은 5,000명을 살리고 나 자신도 천국에 같이 그들과 입성을 하시겠습니까? 전자랑 후자 둘 중에 뭘 고르시겠어요? 자, 또 한번 질문을 바꿔볼게요. 여러분 10,000명을 구원의 길로 이끌고 그러나 정작 내 와이프 아니면 내 남편 아니면 내 자녀들은 천국과 상관없는 사람으로 만드시겠습니까? 아니면은 2,000명을 살리더라도 내 가정도 회복을 시키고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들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겠습니까? 전자와 후자 뭘 선택을 하시겠어요? 이건 뭐 답 생각할 필요도 없죠. 응? 기관이든 단체든 반드시 나의 성장과 나의 변화와 같이 가면서 단체나 기관의 아젠다를 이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 안에서 내가 자라나가고 나를 알아가는 것을 간과하면서 단체의 아젠다에만 낀 거 맞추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러한 흐름 가운데 가는 사람들에게서 보이는 특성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자기가 아는 것만이 전부고 자기가 속해 있는 단체만이 최고인 줄 압니다. 여기에만 복음이 있고 여기만 특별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딜 가서도 자신의 칼라를 죽이는 일을 못해요. 자신의 어떠한 속해 있는 곳에 칼라를 드러내기만 합니다. 근데 톤 다운을 시키지 못해요. 물과 같은 사람이 못 됩니다. 그래서 특정 그릇에는 들어가지만 또 다른 그릇에는 담길 수가 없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스스로가 어떠한 성장을 제한시키고 막아버리고, 그리고 또 그러한 흐름 가운데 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다른 사람도 나 같은 사람으로 찍어 누르려고 그러고 나 같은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영성도 그렇게 만들려고 그러고 딱 자기 같은, 그러나 성경적인데 자기 같지 않은 것을 볼 때는요, 거기에 불편함을 느끼고 저항을 하거나 어떠한 영적인 성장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다음으로 성장이 이루어지거나 할 수 있는 것들의 여지가 보이지 않는 뭐 이런 부분들이 감지가 되고 느껴져요. 그리고 그러한 기간들이 더 오래되고 하다가 먼 훗날에 본인은 헌신했다가 헌신짝이 되고 가장 가까운 가족 구성원들에게 전도의 길이 완전히 막혀버리는 아주 최악의 케이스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일들은 일일이 보고가 되지 않아요. 이런 일들에 대한 케이스들은 일일이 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이거를 깨달으시고 인지하셔야 돼요. 구성원의 제대로 된 성장을 도모하고 도우면서 집단의 아젠다를 이뤄갈 것인가, 아니면 집단의 아젠다만을 성취하고 개인의 성장은 도외시하거나 개인은 퇴보 및 퇴출 혹은 정체만 시킬 것인가.
여러분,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되어서 성도 빼앗고 빼앗은 성에서 또 다른 전쟁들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좀 짧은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요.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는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알아듣는 분들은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실 거예요. 알아들으실 겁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들으셔야 돼요. 아닌 말로 우리가 최후의 끝이 나는 구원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지고 백날 다른 이들에게 좋은 일들만 행하고 단체의 어떤 것을 성취시켜 본들 나라는 사람이 거기서 그냥 끝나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죠? 개인의 어떠함, 그리고 설령 어떠한 면에서는 다른 통로와 루트와 채널을 구비해서라도 뭐 여러분이 속한 곳이 어느 기관이든 어느 단체든 뭐 어느 조직이든 혹은 어느 교회이든 나의 어떠함을 그러한 조직 이게 구조화가 되고 커지게 되어질 때 구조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케어를 해주거나 관심을 못 기울여주는 부분들이 생겨나고 발생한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개인도 받아들이고 감안을 해야 하는 거죠. 네? 그러나 동시에 한편으로는 또 개인적인 케어, 목회적인, 목양적인 돌봄 이런 것들이 없이 개인의 성장이나 개인의 변화가 도외시된 채로 단체의 어떤 것에만 휩쓸려 가게 될 때 생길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이 십수년이 지나가지고 굉장히 위험해질 수도 있는 일들, 그리고 실제로 최악의 케이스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감지하시고 받아들이셔서 정말로 어떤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대의 명분을 성취하면서도 동시에 나의 어떠함도 놓치지 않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다 도달하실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개인의 영성과 또 공동체 영성을 주십니다. 한 개인이 혼자서 오롯이 자기 힘으로만 온전함을 향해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또 믿는 형제들과 자매들 가운데서 그것이 교회가 되었든 뭐 기독교 기관이 되었든 선교 단체가 되었든 또 그것에 몸 담고 그곳에서 같이 더불어서 무언가를 하고 서로 배우고 나가면서 우리가 자라납니다. 주님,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 있을 수 있는 일들, 그리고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감안하면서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큰 대의 명분을 성취해 나가면서도 동시에 개인의 어떠함도 계속적으로 자라나고 변모되어지는 이러한 이중의 유익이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혹여라도 빠질 수 있는 함정에 빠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과 잘 동행하며 주 안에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가게 하시고, 그럼과 동시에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대의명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시켜드리는 도구로 끝까지 기복 없이 무리 없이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